거야. 개념으로 가는 게 아니야.
맞아, 맞아.
프로야구 선수들도 가장 연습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탑들이야, 탑들. 오타니 같은 탑들. 하루 종일 연습하거든.
맞아, 맞아.
걔네들이 치는 방법을 몰라서 연습하는 게 아니라 계속 연습함으로써 실력이 올라가는 거거든. 그거 연습 안 하면 곧바로 내려가는 거야. 나 하루 종일 수학 문제 풀어. 하루 종일. 나도 그 감각 떨어질까 봐. 피아노.
팔 옆으로 나란히. 자, 출발. 다리를 더 접어, 범준아. 팔 옆으로 나란히 움직이, 팔 움직이지 말고 해봐. 팔 옆으로 나란히. 호윤아, 팔 옆으로 나란히. 손등이 하늘로 볼 수 있게. 바로 해라, 바로 해라. 지금 구독자가 760명이 본다고 생각해라. 760만 명이 아니고. 팔 옆으로 나란히. 아이고야, 호윤아. 한 대 한 대 할 때마다 그 상대는 만약 스카우트가 본다 생각하자고. 지금 들고, 지금 들고 동작 크게 만들어야지, 마. 세준아, 다 빠지네. 그렇지. 준호야, 다리를 더 접어봐. 더 접어. 아니, 올라갈 때 지금 허들 바깥쪽으로 나간단 말이야. 팔 옆으로 나란히, 범준이. 더 크게, 더 크게. 범준아, 여기까지, 안까지 완전히 올 수 있도록 해봐. 요서, 요서, 요서 내린다. 세준아, 팔이 어디 갔노? 오른팔이 어디 갔노? 그렇지. 그렇지. 접는 거는 세준이가 제일 좋다. 지금 요거는 제일 잘한다. 그렇지. 정중앙까지. 그렇지. 뒤꿈치가 발바닥이 다 되지 말고, 준우야, 발가락에 힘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중심을 잡아봐. 접어, 접어, 접어. 준우 스톱, 스톱. 여기서 이래 놓는단 말이야. 앞에까지 온 상태에서 놓으라고. 이거 돌리게 되면 이런 느낌으로 오고 난 다음에 돌아. 지금 들고. 발이 들게 되면 뒤꿈치는 무조건 들고 있어봐. 아이고, 한잔 했어요, 어제. 뒤로 한 번 더. 허들 바깥쪽으로 난다고. 왼발이, 오른발도 마찬가지. 오른발, 왼발 다 바깥쪽이다. 다리 펴, 다리 펴. 다리를 펴고. 와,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스카우트 보면 깜짝 놀라겠는데.
범준아, 어제 장어 먹었어? 살짝 빠져나가는데 좋다. 옳지. 자, 출발. 나이스. 태준 나이스. 자, 출발. 뛰려고. 오, 준호야, 웨이브 하지 말고 같이 가, 같이 가. 엉덩이야, 같이 가봐. 옳지, 같이 가봐. 웨이브 하지 말고. 옳지. 범준아, 범준아, 왼다리가 발가락까지 다 대봐. 대이고 난 다음에 해봐. 엄지발가락 다 들려버려. 다리 펴고, 그렇지. 오케이, 다음. 예. 범준아, 왼발, 왼발, 엄지발가락 힘주고, 왼발 엄지발가락. 예. 그렇지. 다리 더 펴줘. 발이 먼저 가려고 하지 마라. 태준아, 무릎이 먼저 올라간다 그냥 내리면 되는데. 더 내려봐봐, 범준. 아, 저 준호. 팔도 같이. 태준아, 복싱 선수 같아. 팔 써. 팔 스윙해. 웨이브 하지 말고, 웨이브 하지 말고. 바로 또, 바로 또. 아, 20cm도 안 된다. 더 떠라. 아, 야, 한 박자, 스윙할 때도 한 박자 쉬는 거 없잖아. 오, 나이스. 그렇지. 팔 더 빼주자, 더 빼주자. 호윤아, 팔 더 빼주자. 범준이도 더 떠봐, 더 떠봐, 더 떠봐. 옳지. 준호 다 괜찮다. 허들만 안 걸리면 되겠다. 태준아, 허들 좀 받아줘. 더 뜨고, 더 뜨고. 급하다, 급하다. 팔 더 빼줘라. 제일 강하게. 옳지. 옳지. 허들 걸리는 건 이야기 안 할게. 점프를 강하게 해봐봐. 옳지. 더 써. 오케이. 옳지. Nice, nice, nice. 오케이. 팔 더 써, 팔 더 써. 좀 더 낮춰라. 엉덩이 더 낮춰라. 조금만 더 낮춰봐. 더 낮춰봐. 팔 더 써. 야, 이 새끼 지금 5대인데, 씨, 우아히 잡고 일하노. 더. 에, 그 지금부터 해야, 지금이 중요하다. 더 써. 더 써. 팔 더 떠라. 팔 더. 1cm로 더 떠라. 바로 해라, 바로 해라. 강하게 해라. 아, 약해서 보이는데. 야, 동생들 겁주는 거하고 똑같다, 이거, 임마, 지금.
빨리 가라. 더 써. 나중에 잘 때 후회한단 말이야. 이래 되면. 집중해, 집중해. 두 개 점프. 자, 바로. 하나 제일 높게. 자, 더 떠야지. 그렇지. 최고 시간에 떠가 있어 봐봐. 더, 팔 더 써. 오른팔 더 써. 더 떠, 더 떠, 더 떠, 더 떠. 좀 더 허벅지가, 엉덩이가 올라온 상태에서 점프하고 있지. 조금 더 내려간 상태에서. 더 일어나서 점프하지 말고 앉은 상태에서 점프해봐. 더 떠. 오케이. 더 떠, 더 떠, 더 떠. 안 뜬다. 이제 안 뜬다. 안 뜨기 시작한다. 더 써, 더 써. 팔, 오른팔, 왼팔 더 써. 그렇지. 더 써. 안 뜬다. 더 떠라. 안 뜬다. 20cm도 안 뜬다. 더 떠. 팔 더 빼봐. 확 빼봐. 확 빼봐. 허들 걸린다. 더 떠. 하나 제일 높게. 그렇지. 아, 팔 더, 그 정도밖에 안 되나. 완전 100%, 150kg 던진다는 생각으로 뒤로 확 빼봐. 더 빼봐. 그렇지. 팔 더 빼줘, 더 빼줘. 일어나서 점프하니까 점프가 안 되잖아. 더. 오른팔도 빼라. 왼팔도, 오른팔도 빼라. 오른팔도 빼라. 확 빼. 더 빼. 더 떠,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엉덩이 하나도 안 내려가니까 허들 다 걸리잖아. 엉덩이 내려가. 엉덩이 내려. 안 쏴. 아, 팔 써라, 팔 써라. 이제 팔 안 쓰고 있다. 더 써라. 팔 더 써라. 가고. 팔 더 빼, 팔 더 빼. 팔 빼라, 팔 빼라. 안 빠진다. 지금 팔꿈치만 빠지고 있잖아. 자, 6개. 하나, 둘. 자, 세 개는 제일 높게. 하나. 팔 써라, 팔 써라. 둘. 하나 제일 높게. 예. 허들 안 걸리게. 옳지. 더 떠. 오케이. 그렇게 떠. 옳지. 나이스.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마. 긍정적인 생각을 해봐. 더, 옳지. 나이스. 오케이. 팔 더 써. 옳지. 더 점프. 옳지. 더 점프. 더 강하게. 안 뜬다, 안 뜬다, 안 뜬다, 안 뜬다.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야. 아. 오른팔, 오른팔 써. 왼팔도 써. 안 뜬다. 자, 이제 세 개 제일 높게. 하나, 둘, 더 뜨고.
올려주고. 아, 많이 좋아졌다. 힘을 빼고, 힘을 빼고, 올릴 때만 순간적으로 힘을 줘봐. 태준아, 발이 올라간다. 무릎이 올라갈 수 있어야 된다. 범준아, 오른발 제기차기 하는 것 같아. 무릎이 올라가봐. 등 펴고, 등 펴고, 준우 등 펴고, 무릎 올릴 때 등 펴고. 팔도 같이, 팔도 같이. 더 올라가야지. 왼팔은 뭐하노? 와, 범준아 여유 있다. 예. 더, 다리 더 펴라. 준호야, 다리 더 펴라. 좀 더 앞으로 온나, 범준아, 앞으로 온나. 예, 아, 태준아, 이제 좀 완전히 이제 적응됐네. 왼팔 뭐하노? 왼팔은 뭐하고 있노? 왼팔은. 야구, 하나, 둘, 더 떠봐, 더 떠봐, 더 떠봐, 더 떠봐. 그렇지. 하나, 둘. 팔 써, 팔 써, 팔 써. 하나, 둘, 더 끌어올려봐봐. 더 올려봐봐. 더 올려봐봐. 그렇지. 팔 출발. 그렇지. 팔 더 써. 그렇지. 하나, 둘, 팔 써. 다시, 다시, 다시. 더 써. 밀고 가, 밀고 가, 밀고 가. 격파왕 김. 그렇지, 그렇지. 아. 오, 어이구야, 아이구야. 안 걸리게 해봐. 더, 옳지, 옳지. 통과. 팔 써, 팔을 안 쓰면 안 돼. 팔을 안 쓰면, 와, 이 팔 꺼진다. 뭐하노, 뭐하노. 허들 선수. 허들, 옆으로 가지 말고 그냥 해봐. 팔 써, 팔 써. 팔 돌려봐봐. 끌어올리고 돌려. 옳지, 옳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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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유, 격파왕 김범준. 출발. 팔 써, 팔 써, 팔 돌려, 팔 돌려. 돌려. 옳지. 아이고, 야, 야, 야. 팔 써. 네, 계속해. 더 많이 올리자. 더 많이 올리보자. 더 많이 올려보자. 그게 때려내봐.
손 더 0.9초. 무릎 더 올려야 된다, 범준아. 손 더 빼주고 0.9초, 0.9초. 상체 약간 앞으로 줘봐. 무릎 더 올려야 돼. 돌리고, 돌리고, 피치주, 피치주. 구멍 대지 마. 발바닥 반만 대봐봐. 더. 무릎 올라간다. 돌려봐라. 손 더 빼고. 때려내봐. 조금만 더 때려내봐. 지면 탕탕탕탕 때려내봐. 돌려봐봐. 그렇지. 속도 더 내. 더. 피치 더 빠르게, 더 빠르게. 고! 돌려주고. 손 더 빼. 처음부터 무릎 올려봐봐. 더 올려봐봐. 그걸 더 빠르게 해봐. 더 빠르게. 고! 손 더 빼주고. 더 빼주고. 피치 빠르게 해봐. 속도 더 내. 더 내, 더 내, 더 내. 자, 고! 옳지, 옳지, 옳지. 더 때려내봐. 고! 속도 더 붙여, 더 붙여, 더 붙여, 더 붙여. 고! 팔 바로, 팔 바로. 아이, 너무 좋다. 피치 빠르게, 피치 빠르게. 고! 돌려줘, 돌려줘, 돌려줘. 옳지, 옳지, 옳지. 손 더 빼, 더 빼, 더 빼. 속도 더 내. 자, 고! 옳지, 옳지. 더 때려내봐. 때려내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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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팔 빠르게. 발 뻗지 마, 임마. 더. 손 더 빼줘. 팔꿈치 더 빼줘. 왼팔, 왼팔. 옳지. 뒤꿈치 대지 마. 더. 피치 처음부터 빠르게. 더. 더 빼주고, 더 빼주고, 더 빼주고, 더 빼주고, 더 빼주고. 피치 더 빠르게. 왼손 볼 쪽으로. 왼손이 볼 쪽으로. 오른손도. 더, 더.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발 뻗지 마. 뒤꿈치 대지 마. 더, 더. 손 더 빼줘. 왼손 뒤로 더 빼줘 봐봐. 더 빼줘 봐봐. 더 빼줘 봐봐. 더 빼줘 봐봐.